우리 옆 사람과 잠시 인사 나누겠습니다. 어제 뵙고 오늘 또 뵙습니다. 함께 인사 나누도록 하죠. 크리스마스 참 좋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성도님들을 참 자주 뵙습니다. 오늘 저는 사실 수요일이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어젯밤에 잠자리에 들면서 주일을 끝낸 듯한 느낌이어서 아, 내일은 월요일구나 생각을 하고 이제 알람을 어떻게 맞춰야 되나 시간을 보다 보니까 수요일이더라고요. 이 주일날 뵙고 월요일 뵙고 이제 또 화요일날 또 뵙고 수요일까지 이렇게 뵙게 돼서 아마도 그러지 않나 싶습니다. 사람은 역시 자주 뵈야 좋고 또 자주 봐야 더 정이 가는 것 같습니다. 우리 함께 또 예배 시간을 통해서 함께 이렇게 나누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함께 하나님의 말씀에 떡을 떼면서 좀 더 은혜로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삶을 원하시는지를 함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겨갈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우리 에베소서 4장 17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좀 살펴보면 결국 하나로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이방인처럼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두 번째 시간. 그럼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스도의 삶은 어떤 것일까? 그리스도인은 과연 어떤 삶을 사는 것이 마땅할 것인가? 고민하지 않으셔도 명답 같은 하나의 해답이 있는데 이방인처럼 살지 않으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나오는 이방인이라는 것이 누구냐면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사람처럼입니다. 그럼 우리 함께 본문의 말씀을 읽어봅니다. 18절과 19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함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그럼 이방인의 삶이 어떠한가 살펴보니까요, 첫 번째로 이렇게 고백할 수 있네요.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다는 것은 구원의 자리에, 구원의 반열에 들어서 있지 않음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를 받지 않았어요. 주님의 은혜를 느낀 적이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구원하셨다는 그 사실 앞에 감격하고 감사하고 즐거워해 본 적이 없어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19절에 감각이 없는 자가 되어서, 죄에 묻어져 버려서 감각이 없는 자가 돼서 자신을 방탕함에 방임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신은 지금 이미 방탕한 삶을 살고 있는데 방임되어져 있고 무뎌져 있어서 이것이 죄인지 아닌지를 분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너무나도 정확한 하나를 알 수 있게 돼요. 이방인의 삶은 무엇인가? 죄를 구별하지 못하는 삶입니다. 하나님에게서 멀어져 있는 것, 하나님의 생명이 없다는 것, 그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죄를 무엇인지 구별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리스도인의 삶은 무엇이겠습니까? 뭐가 죄인지, 어떤 것이 선한 것인지를 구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의미에서 19절을 다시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한답니다. 그럼 여기서 이야기하는 에베소서에서 이야기되어지는 모든 더러운 것은 무엇인가를 살펴보려면 우리는 로마서의 말씀을 함께 좀 보아야만 할 것 같습니다. 로마서 1장의 말씀을 함께 봅니다. 로마서 1장 28절, 29절, 30절, 31절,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긴 구절이지만 앞에 보시면 띄워질 거고요. 그리고 제가 읽어드립니다. 로마서 1장 28절 읽겠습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그 일이 무엇입니까? 29절부터 이렇게 고백됩니다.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와 살인과 분쟁과 사기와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행한다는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사랑하는 우리 성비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멀어져 있다는 것, 이방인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생명 앞에 있지 않음을 이야기하고요, 하나님의 생명 앞에 있지 않다는 것은 죄가 무엇인지를 구별하지 못하는 겁니다. 자기는 사기를 치고 있고 거짓말을 하고 있고 나쁜 말을 하고 있고 때로는 양심을 버린 행위들을 하고 있고 때로는 무정하기도 하고 때로는 수군수군하면서 남을 험담하지만 이것이 죄가 아니라 여깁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무엇인 줄 압니까? 이것이 옳다 여긴다는 겁니다. 오늘 이 본문의 32절의 말씀이 너무너무 무서운 말씀입니다. 자기들만 그 죄를 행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한테 가서도 그렇게 해도 괜찮아 라고 말한더라. 그것이 옳다 여기더라는 겁니다.
수군수군 하는 거, 이게 뭡니까? 비방하는 겁니다. 뒤에 서서 남 헐뜯고 남 욕하는 이야기들입니다. 그리고 또 무엇이 있습니까? 교만한 모습들, 자랑하는 모습들, 악의들, 불의들, 추악들, 탐욕들, 수많은 욕심에서부터 나타나게 되는 많은 행위들, 이러한 모습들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데 괜찮다 여기는 삶, 그 삶을 보고 오늘 에베소에서는 정확히 말합니다. 이방인의 삶이다. 사기를 치고요, 거짓말을 하고요, 탐욕을 부리고 욕심을 내고 자랑하고 교만하고 또한 추악하고 불의하고 그러한 일들을 행하고 있는 그 모든 것을 보고 성경은 그것이 바로 이방인의 삶이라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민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삶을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그리스도인은 찬송가를 1장에서부터 525장까지 다 외우고 있는 겁니까? 그리스도인의 삶이 도대체 무엇일까요? 성경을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천독씩 읽어가면서 매일 아침마다 성경을 필사를 해가고, 그리고 시간 날 때마다 차에서 성경 말씀을 듣고, 그것도 부족해서 또 성경을 보고 또 성경을 보는 겁니까? 아니면 그렇게 새겨진 자신의 말씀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신 그 말씀을 작게나마 실천하며 살아가는 사람입니까? 우리는 이미 모든 그 답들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쉬지 않고 읽었다고 자랑할 만한 것들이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솔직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예전에 성경에 푹 빠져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 너무너무 은혜로웠던 시간이었죠. 그런데 그때 제 마음엔 또 한 가지 무엇은 죄를 저지르고 살았는 줄 아십니까? 그렇게 성경을 읽는 저 자신을 보면서 교만했습니다. 두 번째는 성경을 읽지 않는 신학생들을 보면서 비판했습니다. 도대체 신학생이 왜 저 성경을 읽지 않을까? 그 비판의 마음이요, 이해와 용서와 사랑이 아니라 그를 향한 평가가 되었습니다. 아이고, 쟤를 정말 하나님이 쓰실까? 그런데요, 지금 저기 아프리카에 가서 열심히 선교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비판했던 신학생 말입니다. 기도를 너무 하지 않아서, 야, 이 친구 너무 기도 안 한다. 야, 넌 신학생인데 기도를 이렇게 안 해도 되겠니? 이야기했는데 얼마 전에 통화를 했는데 캄보디아 산지 마을에 들어가 있답니다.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사용하시기 시작하는 때가 있었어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그런데 저는 그 당시 하나님이 그들을 준비시켜가고 있는 그 과정 속에 있는 그 시간에 저는 무엇을 하고 있었냐고요? 성경을 읽고 있었습니다. 1년이란 시간 동안 20독씩 30독씩 해가면서 성경을 읽었습니다. 그렇게 성경을 읽으면서 뭐 했냐고요? 교만했어요. 그러면서 사람들을 비판했어요. 신학생이 그러면 되니? 우리는 어떠합니까? 그것이 사실 이방인의 삶이었는지 왜 그때 깨닫지 못했을까요? 그렇게 평가하고 비판하면서 수군수군하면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었던 제 모습이 사실은 이방인의 삶이었다는 것을 왜 그때 저는 깨닫지 못했을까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삶과 이방인의 삶은요, 확연하게 다릅니다. 어떻게 다릅니까? 죄를 저지르느냐 죄를 저지르지 않느냐입니다. 지금 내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에서 이것이 죄인지 아닌지를 분간할 줄 아는 지혜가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이 행위가 정말 악한 것이냐 선한 것이냐를 판단할 줄 아는 힘입니다. 이것을 보고 우리는 그리스도인, 이방인이라 이야기를 합니다. 아무리 많은 성경을 읽어도요, 그 속에 죄악이 가득한 모습으로 살아간다면, 매일매일 입을 열면 욕을 한다면요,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비방하기를 좋아한다면요, 교만하디 교만해서 자신이 얼마나 잘났는지를 드러내기를 그렇게 사랑한다면요, 그를 보면서 당신을 보니 하나님의 형상이 보입니다. 아무도 말하지 않습니다. 이건 우리 그리스도인이 아니어도요, 세상 사람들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나쁜 죄를 저지르고 때로는 교만하고 참 악하게 살아가는 사람 보면서 세상 사람들이 말하더군요. 야, 저 마음에 어찌나 저렇게 악한 게 가득한지. 그리고 정말 착하고 누가 봐도 선하게 살아가려는 사람들을 보고 세상 사람들은 말하더군요. 참 저 사람의 마음은 천사 같다. 세상 사람들도 사실 선한 영을 가진 자의 모습이 어떠해야 됐는지를 알고 있나 봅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성령, 거룩한 영. 성령은 그저 우리를 예수님을 믿게 하는 정도의 역할을 감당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성령의 열매 기억하십니까? 온유와 희락과 화평과 절제와 오래 참음과 양선과. 성령의 열매는 이토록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답니다.
성령은 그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로 이끌어가면서 너 구원받은 자 확정을 짓는 것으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그렇게 성령이 정말로 계신다면요, 거룩한 영이 우리 안에 있다면요, 우리 안에서는 끊임없이 선의 열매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성령은 끊임없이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죄야. 지금 너가 가지고 있는 그 마음은 악한 것이야. 지금 너가 생각하고 있는 그 생각은 잘못된 거야. 지금 방금 너의 입에서 나온 그 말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거야. 그것을 끊임없이 깨닫도록 해주는 것이 성령의 역할이고, 이것을 보고 우리는 무엇이라 말합니까? 살아있다. 영이 깨어있다. 영이 살아서 있다. 영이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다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에베소서의 말씀을 한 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 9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 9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큰 목소리로 함께 읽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빛. 하나님께 속한 자의 삶의 열매가 무엇인가? 성경에서 뭐라 이야기하냐면요, 착함이랍니다. 착함. 하나님께 속한 자의 삶은 착함이랍니다. 그리고 나서 이 착함을 이룬 자가 그 다음 무엇을 이루어냅니까? 의로움과. 기본적인 착함이 베이스에 깔리고 그 베이스 위에 의로움이라고 하는 것이 덮여지고 그 다음에 무엇이라 이야기됩니까? 진실함에 있다. 그러며 그 밑 10절부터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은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17절부터 읽어드리죠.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빛의 열매가 우리 안에 정말로 존재한다면 성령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그 음성은 우리에게 거짓말하는 내 입술을 보면서 괜찮아, 너 잘했어 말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를 비방하고 있는 자신의 입술을 보면서 괜찮아, 저 사람은 그렇게 해도 괜찮아 말하지 않습니다. 성령은 속에서 끊임없이 말해요. 지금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예전에 이런 비슷한 설교를 들었을 때 한 부흥 강사 목사님께서 예를 든 적이 있습니다. 옛날에요. 자신이 뭔가를 하려고 할 때 이것을 정말 해도 될까가 고민이 되거든 부모님이 자신의 옆에 있다고 생각을 하라고요. 그러면서 이야기했습니다. 담배 피우고 싶습니까? 이게 정말 괜찮은 건가 고민되세요? 그러면 자신 앞에 부모님이 있다고 생각을 하십시오. 부모 앞에서 담배 필 수 있으면 대놓고 피세요. 그런 이야기들을 하는 부흥 강사님을 본 적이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누군가를 신랄하게 비판하고 싶고 욕하고 싶으면요, 아니면 정말 방탕한 삶을 드러내고 있다면 지금 내 앞에 부모가 있다고 생각을 하십시오. 내 앞에 부모님이 계신데 그것을 뚜렷하게 쳐다보고 있어요. 그럼에도 가능한가? 불가능하다면요, 하나님이 지금 우리의 삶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런데 그저 우리의 삶만을 지켜보시냐고요? 그렇지 않더군요. 우리의 마음을 지켜보신대요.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방인과 같이 살지 말라. 이방인과 같이 살지 말라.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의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방인과 같이 살지 말라 말씀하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셨는가? 23절부터 시작해서 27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23절부터 제가 읽어드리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고 이제 너희는 구습을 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말씀하시고, 이제 우리에게 옛 심령을 버리고 새 심령이 되라 말씀하시고, 가르쳐주신 지침이 무엇입니까? 분을 내지 마라. 분을 내어도 해가 지도록 그 분을 품지 마라. 혹여나 분이 나거든, 분이 혹여나 이 마음 안에 끓어오르거든 그러함에도 죄는 짓지 마라. 모든 악함을 버리라. 악독을 버리라. 노함을 버리라. 추함을 버리라. 서로 비방하지 마라. 그리고 그 새 사람을 입으라는 우리에게 또 무엇을 말씀하셨습니까? 너희는 노하지 말고 떠들지 말고 비방하지 말고 서로 친절하게 여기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를 사랑하고 용서하라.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주님을 향해서 천성의 길을 걸어간다는 것, 너무 귀한 삶입니다. 그런데 이 천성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무엇입니까? 거룩한 삶입니다. 그럼 이 거룩한 삶은 어떻게 살아내는 것입니까? 이방인과 다른 삶을 사는 겁니다. 정말 내 안에 거룩함이 있는 것처럼, 비록 죄인의 모습으로 우리는 살아가지만, 비록 우리의 마음 안엔 사탄의 영에 지배된 죄가 가득하지만, 그럼에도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심으로 성령의 말씀하시는 바와 같이, 성령이 우리에게 음성으로 들려주시는 바와 같이, 성령이 지금 우리의 삶을 지배하시는 바와 같이 악함과 죄악 없이 살아가는 것입니다. 혹여 죄를 짓고 있지만 분을 내기도 하고 악함을 저지르기도 하지만 괜찮다 여겨지십니까? 누군가를 비방하기도 했고 욕하기도 했다면 그것이 괜찮다 여겨지십니까? 성경은 말합니다. 그것이 이방인의 삶이라고요. 그러므로 저는 마지막으로 에베소서 5장 3절의 말씀을 우리 성도님들에게 던집니다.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음행한 것, 온갖 더러운 탐욕스러운 것들, 지저분한 이야기들, 지저분한 수많은 것들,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왜요, 하나님? 그게 당연한 성도의 본분이기 때문입니다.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지만 하늘을 벗한 사람이 되어 거룩한 삶을 살고자 지금도 싸워갑니다. 죄와 싸운다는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지금도 내 속에서 들끓어오르는 이방인의 삶과 싸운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이 거룩한 성화의 길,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리스도인의 삶을 우리 함께 살아가지 않으시겠습니까? 이방인의 삶의 모습은 흔적도 없이 우리 속에서 지워야 합니다. 음행한 것, 탐욕스러운 것, 죄스러운 모든 것들과 혹여 누군가가 미워지는 마음 때문에 비방하게 되어지는 그 모든 것들을 사실 우리는 우리의 마음 속에서 흔적도 없이 지워야 합니다. 더 흔적도 없이 지울수록, 처절하게 지우면 지울수록 그가 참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주 우리 성도님들께서 크리스마스 이브를 맞아서 새벽송 때 조그마한 또는 많은 더는 풍성한 간식들을 저희들에게 제공하셨습니다. 그것을 받아들었습니다. 너무 많은 양입니다. 그 많은 양, 이것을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마음껏 배불리 몇 개월간 먹일 수 있습니다만 저희는 다른 선택을 하였습니다. 저희가 받은 것 중에 가장 작아 보이는 것들, 그래도 조금은 아이들에게 줘도 괜찮을 만한 작은 것들을 빼고 우리 성도님들이 주신 비싼 것, 좋은 것, 값진 것들은 전부 다 남겨놓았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내일 고아원으로 전달할 겁니다. 우리 성민교회는 끊임없는 선을 생각합니다. 그러고 싶고 그러해야만 합니다. 이것이 저번 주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 교회가 복지관이 되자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든 우리에게 성경은 말했습니다. 너희에게 경건이 있으니 그 경건은 과부와 고아를 돌보는 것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선한 것이 무엇인가를 끊임없이 기억하게 하셨으니 우리는 지금도 배고픈 자, 아픈 자, 힘든 자들을 돌아볼 것입니다. 이것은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것처럼 착하게 살아가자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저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갈 겁니다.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자들, 그들을 보며 불쌍히 여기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지 않을 겁니다.
우리의 때로는 기도와 힘을 필요로 하는 이들을 모른 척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밑에 2층으로 내려가시다 보면 주일학교실에 한가득 모여 있습니다. 현금으로 받은 것들은 내일 마트를 가서 더 풍성히 사다가 가져다 드릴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교만이 되냐고요? 아니요. 마땅히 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성도가, 교회가 교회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며 마땅히 행해야 할 본분이었고 사명입니다. 그러나 원하기는 이 조그마한 사명의 씨앗을 고아원, 힘든 자, 아픈 자들에게 뿌릴 때 이 열매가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에도 풍성히 돌아가서 다음에는 더 풍성한 열매들로 나타나기를 원하고 기도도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 말하지만 여전히 이방인의 삶을 살기를 원하시나요? 그렇지 않으실 거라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셔서 이제 너희는 다시 태어났다. 이제 너희는 거듭났다. 너희는 이제 새 사람을 입었다 말씀하셨을 땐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왔던 모든 삶을 포기하고 진짜 사람다운 삶을 살겠노라는 결단과 결심이 서셨을 겁니다. 저 또한 그랬습니다. 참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이제껏 내가 가져왔던 삶의 모습을 버리고 진짜 사람답게 살아야겠다, 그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저만의 모습은 아닙니다. 이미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이러한 신앙의 길을 충분히 걷고 기억하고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옛 구습을 버릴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욕심을 따라 살던 모습 처절히 버릴 겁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방탕함에 자신을 내어놓았으나 그것이 괜찮다 여기며 방임하고 있던 모습들을 철저히 버릴 것입니다. 시기하고 수군수군거리고 욕심내고 비방하며 누군가를 험담하기를 즐거워했던 입술을 철저히 버려서 주님께 대하듯 모든 이들에게 은혜로운 말과 선한 말들을 하기를 즐거워할 것입니다.
내 삶을 우선으로 여기며 사는 세상 사람들과 우리의 모습을 벗어버리고 타인을 위한, 남을 위한 삶으로 우리의 삶의 방향을 전환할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기 때문이며 오늘 에베소서 5장 3절에 나온 말씀과 같이 성도의 마땅한 본분이기 때문입니다. 그 작은 실천들을 우리 성민교회는 힘 닿는 데까지 실천해 나갈 것입니다. 이제 우리 성민교회에 소속된 성민교회 성도님들로서 바라기는 이 철저히 자신의 옛사람을 버리는 삶을 기쁜 마음으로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내 옛 구습들을 버리는 것을 슬퍼하기보다는 자존심 상해하거나 마음 아파하기보다는 기쁜 마음으로 동참하시길 또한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민교회가 작은 이러한 실천들을 더 열심히, 그래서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이 땅 가운데, 이 금곡과 부산 땅, 그리고 넘어 열방 가운데 펼쳐내는 교회가 되길 기도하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가 보고 있는 환상입니다. 지금 우리 교회가 꾸고 있는 가장 큰 꿈입니다. 지금 우리가 도전하고 있는 도전입니다. 교회를 크게 짓는 것이 우리의 꿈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길을 따라 우리는 걷겠지만 끊임없이 이러한 선하고 의로운 삶을 살고자 우리를 철저히 버리는, 우리의 옛사람의 모습을 철저히 버리는 것, 이것이 지금 우리 성민교회가 꿈꾸고 있는 꿈이며 도전이고 환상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이 꿈을 꿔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